일 등분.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백칠십삼 번부터 갈 건데 오늘은 좀 가뿐하네요.
왜요?
다섯 문제밖에 없어요.
어, 그렇네. 왜, 왜 그래요? 인수분해도 되게 많을 것 같은 단원인데.
이렇게 그렇죠. 양은 많은데
네.
인수분해가 막 그렇게 어려운 인수분해가 사실 어, 복이차식 인수분해 빼고는 거의 없어요. 근데 여기에는 없어서 마플이 막 그렇게 어려운 문제집은 아니어가지고.
네.
우리 저번에 뽀개기 다 했나?
네.
이 단원 다 했어? 뽀개기? 안 한 거 같은데? 이 단원 몇 번까지 했니?
저번에 그거,
다 안 한 거 같은데?
그거요?
네. 몇 번까지 했어? 택도 없네. 자꾸 앞으로 넘겨. 아, 일 번, 일 번 말고 이 번. 이, 이, 이 단원, 이, 이 단원, 이 단원, 일 단원 말고 이 단원. 안 갖고 온 거 아니에요, 설마?
음. 몇 번까지 했을까요?
팔 번, 막 구 번 이렇게밖에 안 한 거 아니야? 십 번까지 한 거 아니야? 그것도 해야 되는데, 그러면. 뭘 그렇게 자꾸 숨겨? 팍팍 보여줘. 택도 없네.
어, 그거까지 했다.
여기까지 해야 되는데. 이것도 해야 되겠다.
어디까지요?
사실 다 해야 돼요, 원래는. 자, 십육 번까지는 하긴 해야 되니까 일단은 요거 하고 그 다음에 하자. 자, 이백칠십삼 번 볼게요.
삼.
일단 이백칠십삼 번인데 일 번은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쵸?
네, 뭐.
예, 이거는 뭐 하면 되죠?
같은 것 뿐.
바로 할게요.
네.
x제곱 플러스 얼마와? 삼 엑스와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 더하기 일인데 이렇게 동그라미라고 생각하면 이 차, 일 차 상수인 거 맞죠?
음.
근데 완전 제곱이 나오지? 왜냐면 x제곱 더하기 삼 엑스에 제곱 더하기 두 배 x제곱 더하기 삼 엑스에다가 플러스 일이 나와서 완전 제곱이 되네.
네.
그쵸? 그래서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플러스 일 전체의 제곱 이렇게 나와요. 여기까지 이해하죠?
음.
자, 근데 이게 일 번이고요. 그래서 이 번은 당연히 뭐가 아닐 수밖에 없어요. 소수가 아닐 수밖에 없죠.
네.
왜냐면 지금 x가 얼마라는 거야? 한마디로 x가 십삼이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 번 같은 경우는 십삼 곱하기 십사 이렇게 나왔는데 사실 이 부분은 이거랑 똑같죠. 이 문제랑 위에 거랑 x가 십삼일 때니까 여기다 십삼 집어넣어서 십삼의 제곱 더하기 삼 곱하기 십삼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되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완전 제곱꼴이니까 소수가 될 수 없죠.
아,
소수라는 건 기본적으로 약수가 일과 자기 자신인데 똑같은 게 몇 번 들어갔으니까 두 번 들어갔기 때문에 절대 소수가 될 수가 없어요. 내 말 이해했죠?
네.
자, 그 다음 이백칠십사 번 갑시다. 자, 이백칠십사 번 봤더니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두 이차식이 있어요. x제곱 이렇게 나오겠고 gx가 여기도 x제곱 이렇게 일 차가 나온다고 했으니까 이 차식. 근데 여기서 갑자기 x 마이너스 일 에프엑스는 x 마이너스 이 gx가 나오시고요. 에프 일이 얼마다? 마이너스 이일 때 지이를 물어보는 문제가 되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눈에 띄는 게 사실 이 식인데요. 이 식에서 딱 봐도 얼마를 집어넣으면 일을 집어넣으면 영은 빼기 일 곱하기 지일이 나와서 지일이 영인 거죠.
일, 이. 네.
얘가 무슨 정리가 돼?
나머지.
영 되면 인수 정리가 되는 거지.
어?
일 집어넣었더니 영 나온 거잖아요. 이해했죠? 얘는 지일이 영인 거잖아요. 마이너스의 의미가 없으니까.
어,
그 다음 x에다 얼마를 집어넣으면 이를 집어넣으면 일 곱하기 얼마가?
음,
에프 이가 영 나오죠. 맞아? 에프 이가 영이니까 얘도 뭐야? 인수정리에 의해서 x 빼기 이를 인수로 갖는 거지.
네.
그래서 이제 에프엑스는 정확히는 몰랐지만 이 x 빼기 이를 인수로 갖는 건 당연하게 되고요. 여기도 정확히는 몰랐지만 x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갖는 건 당연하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어?
네.
둘 다 몇 차식이니까?
일 차식.
이 차식이니까.
왜요?
문제 보세요. 이 차식이 나왔어요. 둘 다 이 차식이니까 <laughs> 자, 하나씩은 더 있을 건데 힌트가 에프 일에 대해서가 나왔어요.
아, 네.
근데 최고차항 계수가 얼마였으니까?
일.
일이었으니까 여기를 이제 x 플러스 뭐라고 해도 돼요? k라 해도 되죠.
네.
이해했니?
네.
근데 이 힌트가 나, 미지수 하나밖에 없는데 힌트가 나왔으니까 그냥 집어넣으면 답이죠.
음,
이제 집어넣습니다. 집어넣게 되면 어떻게 되죠? 일 집어넣으면, 그래서 이, 이걸 이제 풀서 일, 여기다 일 집어넣는 거죠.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일 플러스 k가 나오고요.
음,
그게 마이너스 이가 나와서 k 플러스 일이 이가 돼야 되니까 k가 일 나오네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일 나오는 거예요. 이해했습니까?
네.
이렇게.
그랬을 때 갑자기 지 이를 물어보는 거지. 됐지? 자, 그런데 어렵지가 않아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에프엑스를 확실히 알았기 때문에 이 식에다 대입을 할 수 있겠죠. 이 식에 대입을 하게 되면 됩니다.
아, 그러네.
그럼 x 빼기 일에다가 자, 여기 저거, 저걸 대입을 하니까 x 마이너스 이 한 번, x 플러스 일 한 번 이렇게 돼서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x 마이너스 이 지엑스였는데 자, 보시면 알겠지만 x 빼기 이가 지워집니까 안 지워집니까?
지워져요.
지워지면서 지엑스가 정의를 A가 되고 지 이를 물어봤기 때문에 지 이는 결국 뭐가 된다? 일 곱하기 삼이 돼서 답이 삼 되는 거예요. 알아들었어?
네.
별거 없죠? 네. 자, 이백칠십사 번도 끝났어. 이거 어렵지 않았던 문제예요. 자, 이백칠십오 번인데요. 아, 고개가 너무 아파. 아, 씨. 아, 이백칠십.
끝까지 다 보셨어요?
예, 예.
시즌 투까지?
예. 아, 두 시, 두 시간 반 만에 다 봤어요.
네.
아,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 A의 세로의 길이는 얼마고?
X 플러스 일 제곱.
어, 예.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뭐 그림이 그려지네요. 아, 이거 한번 보니까 재밌더라고. 계속 계속 보게 돼.
그래요?
예.
아니, 연기를 잘하잖아요, 되게.
예? 아, 연기야 다 거기서 거기지.
연기를 잘해요.
자, 나도 할 수 있겠다. 마약에, 마약에 취한 연기.
어, 진짜요?
<laughs> 그 다음에 또
아, <laughs> 마약에 취한.
그리고 뭐야? 뭐 어려워 그게. 자, 세 직사각형 에이비씨에 대해서 넓이가 각각 이렇게 나왔어요. 얘가 얼마래요? A가 x 세제곱, 오엑스 제곱, 칠 엑스 플러스 A랍니다. 맞아?
네.
그리고 여기는 x 세제곱, 팔 엑스 제곱, 아이고, 오 엑스 플러스 A래요. 이 에이래요. 여기는 x 세제곱, 팔 엑스 제곱, 십팔 엑스 플러스 사 에이인데 이때 C의 가로의 길이를 구하라라는 문제가 됩니다. 이렇게. 아니 이거 뭐 그냥 인수분해 하는 거죠 뭐. 이게 지금 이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 아니겠습니까?
음.
근데 x 플러스 일의 제곱을 가지고 있다는 것 자체가 빼기 일을 집어넣으면 얼마가 된다는 거야? 영이 된다는 거 아니에요?
영. 네.
왜냐하면 x 세제곱 더하기 오 엑스 제곱 더하기 칠 엑스 플러스 a가 가로 곱하기 세로가 되는 건데 이미 세로가 이거고 가로가 일 차가 나올 거 아니야.
네.
근데 미지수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빼기 일을 집어넣으면 끝나는 거죠 뭐. 빼기 일을 집어넣으면요, 빼기 일 더하기 오, 그 다음 빼기 칠 더하기 a가 영 나와야 되니까 결과적으로 a가 삼 나오네요.
그럼 a가 이제 삼 나와줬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 여기를 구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x 더하기 일의 제곱이 있다라는 건 x 더하기 일을 두 번 사용할 수 있는 거지.
응.
그러니까 이건 조립제법을 두 번 사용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일, 오, 칠, 삼 이렇게 해서 다 구한 것까지 해주시고 빼기를 두 번 사용하던가 아니면 얘를 전개해서 이 차항을 이용하던가 그건 알아서 하는데 그냥 바로 풀어봅시다.
네.
여기는. 그래서 x제곱 플러스 얼마니까 이엑스 플러스 일이니까 여기 빼기 이라고 해주고 빼기 일이라고 해주면 되겠네요. 그치? 벌써 다 까먹은 거 아니죠? 내가 그렇게 열심히 가르쳐줬는데.
에이, 설마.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여기 내려서 일이고, 그치?
두 번, 두 번.
여기 빼기 이, 빼기 일 해주고 여기는 삼이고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삼 해주고 다 더하면 영이 나오고 영이 나오네요.
이, 마이너스 이, 빼기 일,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삼, 영, 끝.
그럼 여기가 이제 영이 돼야 되는 거니까, 맞아? 아, 여기다 이 차로 나눴기 때문에 나머지는 몇 차가 돼야 되지?
일 차 이하.
일 차. 그래서 영 나온 거고 얘네가 이제 몫이 되는 거여서 x 플러스 삼이 되겠네요. 됐어, 안 됐어?
네.
이게 x 플러스 삼 몫, 이게 나머지니까. 그치? 자, 그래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가로가 이제 얼마인 거 알았어요?
X 플러스.
여기가 이제 x 플러스 삼인 거 알았으니 여기서 또 끝이 아니죠. 이게 x 플러스 삼인 거 알았으니 여기 또 여기에 세로를 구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쵸.
이 세로도 또 뭐 하면 돼요? 인수분해죠. 자, 근데 여기도 똑같이 x 세제곱 오엑스 플러스 이에이는 이에이는 이제 뭘로, 뭘 인수로 가지니까 x 더하기 삼 곱하기 이 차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응.
맞아? 근데 여기서 빼기 삼을 인수로 가지니까 빼기 삼을 집어넣은 빼기 이십칠 빼기 십오 더하기 이에이가 영 나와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이해했니?
네.
알아들었죠? 어, 근데 a가 똑같은 숫자 아니야 그러면?
네?
아, 이거 x 자, 잘못 썼네 내가. 제곱이네요. 그리고 a가 똑같네요. a가 삼이면 여기도 삼이어서 육이겠네요. 여기도.
어,
근데 얘도 이제 얘도 육이죠. 얘 육이면 당연히 하나는 x 플러스 오, 이게 x제곱 플러스 오엑스 플러스 육이면 여기 x 플러스 이네. 이해했지?
네.
그리고 여기도 얘가 이제 a가 이니까 a가 삼이니까 여기 이제 십이가 나오는데 이미 x 플러스 이를 가지고 있는 거잖아, 그치?
음, 음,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이걸로 나눠주면 되겠죠.
네.
그래서 일, 팔, 십팔, 십이를 x 플러스 이로 나누니까 일 빼기 이, 육 빼기 십이, 육 빼기 십이, 영 나와서 요게, 요게 답이겠죠.
음,
그래서 답이 x제곱 플러스 몇 x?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했어?
네.
이건 뭐 가로 세로 가로 세로 이렇게만 하면 되는 거니까 크게 어렵진 않았습니다.
다음 게 어려워 보여요.
생겨보면 그런 거지 뭐.
음.
자, 이백칠십육 번인데요. 어, 백 개의 다항식이 있어요. x제곱 플러스 x 빼기 일 해서 이렇게 백 개나 있어.
네.
그 중에 x 플러스 a 빼기 곱하기 x 빼기 b꼴로 인수분해가 되는 거 몇 개냐라는 문제인데, 자, 참 잘 생각해 보세요. 얘가 이런 꼴이 된다는 것이 a, b 둘 다 자연수예요. 그러면 벌써 눈치채냐? 이게 결국 이 말 아니야? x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얼마니까 a 빼기 bx 빼기 에이비니까 결국 더해서 a 빼기 둘이 더 둘이 빼 차가 얼마고 a 빼기 b가 일로 일정하죠? 이해했니? 얘네들의 특징은 보세요. 항상 이 일 창의 개수는 같잖아요. 얼마로?
일.
그래요. 그러니까 a 빼기 b가 일이라고. 이해했어?
네.
그 말은 즉 a가 b보다 항상 얼마큼씩 더 크다는 거? 일만큼씩 더 큰 거지.
음.
그치?
네.
그러면 빼기 에이비는 말 그대로 뭐라고 할 수 있냐면 연속된 두 개의 곱인 거죠. 맞아?
네.
그 연속된 두 개의 곱이 일부터 어디까지라는 거야?
백까지.
네, 그거예요. 그치? 그러니까 결국 일 곱하기 이, 맞아? 이 곱하기 삼 어디까지 가겠어요? 구 곱하기 십 하면 구십이고 십 곱하기 십이라면 백십이니까 안 될 거 아니야, 그치?
백까지.
그래서 이렇게까지밖에 안 되는 거지.
음.
됐지? 그래서 총 몇 개인 거야?
아홉 개.
네, 아홉 개가 되는 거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게 일 번이고 천 이하의 자연수 n에 대해서 에프엑스가 뭐래요? 에프엑스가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빼기 n이 있는데 이게 이번에 어떻게 인수분해가 된대요? 똑같네. 이거 하는 방법이 x 플러스 a와 뭐로 인수분해가 된대? x 플러스 a와 x 마이너스 b로 인수분해가 된다. 그때 다항식 에프엑스의 개수는 몇 개니? 벌써 느껴지지? 똑같이 어떻게 해야 돼? A 빼기 B가 얼마라는 거야?
영.
왜 영이야 또? A 빼기 B가 왜 또 일이야?
아, 일, 일, 일. 응?
문제를 봐. A 빼기 B 얼마야? 문제가 다르잖아 지금. 이거랑. 이거 전개하면 뭐예요?
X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일?
네. 왜 갑자기 또 <laughs> 아니 A 빼기 B 얼마냐고.
에? 마이너스 일.
왜 마이너스 일이에요 도대체? 어디서, 어디서 마이너스 일이 나온 거예요?
에? 아, 삼, 삼, 삼.
어디서 마이너스 일이 나오는 거라고? 왜 어디서 삼이 나오는 거야 도대체?
에?
어디서 삼이 나오는 거냐고.
A 빼기 B가 삼 아니에요?
왜? 뭐 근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삼이라고 얘기하는.
어? 응? 맞는데?
왜 삼이야? 그러니까 왜 삼이야?
이 마이 마이너스 일.
에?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거 왜 튀어나오죠? 이거? 이거 지금 이거 n이잖아요. 아니 이거를 전개했을 때 전개해봐.
네.
이거 뭐예요 전개하면?
X 제곱.
예, 이거랑 이거 똑같아야 되는 거죠. 분호는 똑같다는 거잖아요. x제곱 뭐야? a 마이너스 bx 맞아?
네.
빼기 ab 아니야?
네.
어, 그럼 왜, 도대체 a 빼기 b는 얼마야?
아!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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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죠.
아, 아.
그러니까 말 그대로 뭐냐면 a가 이제 b 플러스 이니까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ab, 즉 a 곱하기 얼마가? 아니 b 곱하기 b 플러스 이지.
음.
그게 지금 n이라는 거잖아.
네.
이렇게 가야지. 됐어?
음.
근데 n이 뭐 이하의 자연수래?
천 이하.
그래, 끝났네.
천 이하인 걸 어떻게 구해요?
아니 그러니까 이것도 똑같이 하는 거지. 쭉 가서 뭐, 뭐 어디까지 가는 거야?
천 전까지.
네. 근데 얘는 아까랑 다르게 얘는 연속된 두 개의 곱이지만 얘는 두 개 이상의 곱이에요.
네.
맞아?
네.
일단은 일 곱하기 삼 이런 거 되는 거 아니에요?
되죠.
그래서 어디까지 가겠어요? 천에 제일 비슷한 숫자를 한번 가보라고. 삼십, 삼십 하면 얼마야? 구백이지. 맞아?
네.
그러니까 삼십일, 삼십이 정도 한번 해보는 거지 뭐.
음.
얘는 다 얼마까 계산하면?
암산으로 안 돼요. 써서 할게요. 육백팔십이.
예? 삼십일 곱하기 삼십이가 육백팔십이 얼마라고요?
네. 삼, 육, 아, 구백팔십이.
아, 진짜 놀랍니다. 그래서 삼십이, 삼십이 곱하기 삼십삼은요?
와우.
와우가 뭐야?
네?
천 넘어가죠? 한 거 맞죠?
네.
안 한 거 같은데 얼만데?
구백팔십이.
아니 삼십이 곱하기 삼십삼도 구백팔십이라고?
천 넘어가요.
네, 그러니까 여기까지라고.
네.
그래서 몇 개야 결국? 서른한 개라고.
아, 네.
이해했어? 일단 세 번째.
쌤, 학교에 모자 쓰고 다녀도 돼요?
아니요?
안 되죠?
네. 에이비가 뭐고?
정수.
정수이고 n이 뭐 이하의 자연수일 때, 오십 이하의 자연수일 때 다항식 x 세제곱 에이비 빼기 일 빼기 n 중에서 이게 뭘로 인수분해가 되도록?
오십이요.
X 플러스 일 맞죠? 그 다음에 x 빼기 a, x 빼기 b 꼴로 뭐가 돼야 된다? 인수분해가 되는 다항식의 개수를 구하라는 문제예요.
네.
근데 뭐 이것도 똑같죠? 계속 똑같은 걸 하고 있네요. 이것도 뭐 하셔야 돼? 전개하면 되지.
네.
얘는 x제곱 마이너스 a 더하기 b에 x 플러스 에이비가 되시고요. 여기다가 뭘 곱했죠? X 더하기 일을 곱했기 때문에 결과론적으로 x 세제곱에다가 맞아?
음.
어,
그걸 전개해야 돼요, 다?
네, 이걸 전개하는 걸 해야 되는데 x제곱은 얘랑 얘랑 곱하고 얘랑 얘랑 곱한 거니까 어렵지는 않아요. 그래서 일 마이너스 a 빼기 b가 되겠죠. 그 다음에 x는 자, 에이비에다가 마이너스 a 빼기 b x가 되는 거고 마지막은 에이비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음.
이해했어?
네.
그럼 이 식이랑 이 식이 서로 뭐 하면 되니까?
같으면
같으면 되는 거니까 딱 봐도 이게 일단 여기 x제곱이 없죠. 그래서 a 더하기 b가 영, 일인 거죠.
영.
됐지? 이해했죠?
네.
그 다음에 이거랑 이거랑 서로 뭐 하면 되죠?
같아야 돼.
근데 그게 또 a 더하기 b가 일인 거죠. 그러니까 그 다음에 a, b가 얼마면 돼? 마이너스 n이면 되는 거지. 이해니?
음.
이거예요. 근데 A, A, B가 둘 다 뭐래요? 정수라며. 그치?
음, 음.
그리고 n이 뭐 이하의 자연수라며.
오십이요.
그럼 여기서 이런 거 풀 때는요. 이건 딱 보는 순간 이거는 어, 뭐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푸는 게 좋아요. 두 근의 합이란 두 근의 곱이어서 뭐 t제곱 마이너스 얼마? t 빼기 n은 영. 지금처럼 몇 차 방정식 만드는 거야? 이 차 방정식 만들고 이거의 근이 하나는 a고 하나는 뭐라는 거야?
B, B.
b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이해했어?
네.
됐지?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에이비가 정수라 했기 때문에 아니 그냥 이건 이렇게 할 필요도 없겠다. 이거 하지 마시고요. 그냥 b 대신에 뭐라고 해서 b는 일 빼기 a지? 됐어? 이거 두 개 곱한 게 빼기 n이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지.
아,
그럼 예를 들어서 a가 b 정수인데요. n이 오십 이하의 숫자가 돼야 돼. 예시에서 a가 일 해봐. 일이면 되죠. 됐어? 아, 오십 이하 자연수니까 안 되겠네요.
아,
a가 이면요?
돼요.
되지? 삼이면?
돼요.
이렇게 찾는 거야. 그럼 구면?
돼요.
되지? 그러면 이제 봐봐. 어차피 오십까지 가야 되거든? 안 되잖아. 구, 팔이 칠십이어서.
아, 그러면 사.
사 하면은
돼요.
오 하면
돼요.
육 하면
돼요.
칠 하면 팔 하면 안 되네. 그치?
네.
여기까지 되는 거야. 됐지?
네?
그래서 될 수 있는 답은 몇 개?
다섯 개.
왜 다섯 개죠 도대체?
아, 여섯 개.
여섯 개가 아니라 열두 개예요.
어, 왜요?
에이비가 정수라고 했기 때문에 A가 이여도 되지만 A가 빼기 일이어도 되는 거야.
아,
이해했어?
음.
아, 근데 잠깐만. A가 만약에 A가 일이 이면 B가 얼마인 거지? 빼기 일인 거고, 그치?
네.
A가 빼기 일이면 B는?
A가 빼기 일이면?
B가 이네요. 똑같네요. 그쵸? 그래서 결국, 아, 일곱 개는 다, 아, 답이 여섯 개네요. 여섯 개. 왜냐면 x 플러스 x 빼기 a 곱하기 x 빼기 b 꼴로 인수분해 되는 거잖아요. 그럼 a, b가 서로 뭐 해도 자리를 바꿔도 똑같은 거지.
음.
그렇기 때문에 상관없네요. 자, 이제 마지막 이백칠십칠 번인데 부피가 x 세제곱 더하기 칠 엑스 제곱 빼기 십칠 엑스 플러스 구라는 건데요. 이거야 뭐 어떻게 하면 돼요? 인수분해 됐겠죠? 부피라는 거는 파이 r 제곱 곱하기 높이일 거 아니야, 그치?
네.
그래서 거꾸로 누구를 인수분해 하는 거야?
일,
저 x 세제곱 더하기 칠 엑스 제곱 빼기 십칠 엑스 플러스 구를 인수분해하면 되는 거 아닐까?
네.
그래서 이거 인수분해 하기 위해서 일, 칠 빼기 십칠, 구인데 자, 얼마를 집어넣으면 돼요? 일을 집어넣으면 돼서 일, 일, 일 이렇게 되네, 그치? 그래서 이거 인수분해하면 엑스 마이너스 일, x제곱 팔 엑스 빼기 구가 돼요. 알아들어?
네.
근데 이거 또 인수분해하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구가 되지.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에 x 플러스 구가 되는 거 아닐까 생각이 되네요.
음.
그쵸? 이해했니?
네.
그럼 반지름은 당연히 얼마겠고요? x 빼기 일이고 있고 높이가 얼마겠어요?
X,
x 플러스 구겠죠. 왜냐면 둘 다 일 차항이라고 했으니까. 이해했어? 둘 다 최고차항 계수가 얼마인? 일인 일 차항이라 했기 때문에 저게 맞아요. 예, 그래서 문제가 또 뭘 구하는 거야?
건널.
겉넓이 구하는 거니까 당연히 밑면의 넓이는 뭐 해주고?
음.
이거고, 그치? 옆넓이는 원의 둘레, 원의 둘레는 두 배의 x 마이너스 이 파이 r이지. 곱하기 높이 해주면 되는 거지.
네.
그래서 이거 전개해주면 답이 되는 거야. 이해했니?
음.
아니 이건 뭐 이렇게 나왔는데 x 빼기 일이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죠.
똑같아서 묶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x 마이너스 일 파이로 묶으시고요. 그리고 여기 위에서 x 빼기 일이 한 번 남고요. 여기 옆에서 이 엑스 더하기 십팔이 남는 겁니다. 이해했음?
음.
그래서 결과적으로 삼 엑스 얼마가 나오는 거야?
결과론적으로 뭐가 남는 거예요? x 빼기 일 한 번 남고요. 옆에는 어 이엑스 플러스 십팔이 남고, 그래서 둘을 더하면은 삼 엑스 빼기 십칠이 남는, 왜 삼 엑스 빼기 십칠이지 근데?
음?
뭐지? 왜 뭐가 잘못되겠지? 아, 배고프다. 아. 어... 왜 안 나오지? 너 겉넓이가 어떻게 구하니? 아, 곱하기 이 안 했다, 씨. 겉넓이죠? 그럼 밑넓이 곱하기 이 하셨어야 되는데 이는 안 했네요.
아, 그렇네.
예. 뚜껑까지 안 했어요. 뚜껑까지.
음,
그래서 이 해줘. 빼기 이 이렇게 해줘야 된다.
음.
이해했어?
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얼마가 되고? 사 엑스 십팔 빼기 이거든요. 십팔 빼기 이어서 플러스 십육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음,
네. 답이 얼마야? 어, 사로 묶으면 x 플러스 사가 돼서 답이 삼 번이겠네요.
네.
그쵸? 알아들어?
음.
네, 좋아. 여기까지.